남성중창단 찬양을 들으면서 제가 뒤에서 앵콜을 할 뻔했습니다. 아니, 네 분이 찬양하는데 이처럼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게 또 우렁차게 찬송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 보니까요, 남성중창 하시고 싶어 하시는데 아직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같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까 보니까 어, 솔로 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에요. 파트별로 했더니 솔로가 된 겁니다. 네 명이 파트라서 그냥 파트별로 했는데 솔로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남성중창이든 찬양대든 함께 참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찬양대 한번 하시죠 그랬더니 나이 들어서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육십 대면 설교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럼 그것과 똑같은 거예요. 목사가 나이 들었다고 설교 안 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나이 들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 남성중창이든 찬양대든 나이 들었다고 아니 이젠 못해가 아닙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자리를 지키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입니다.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성도죠. 그리고 성도는 한결같은 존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한평생 그래도 썼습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든든한 나무에 기대면 넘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왔다 갔다 흔들리는 갈대에 기대면 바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한결같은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왜 고난이 이처럼 많습니까? 왜 고난이 우리 성도님들을 괴롭힙니까? 한 삼 주 전이었나요? 귀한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면서 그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근데 막상 그 응답된 기도의 속으로 들어가 보니 또 다른 어려움이 존재한다고 저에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의 고난이 해결이 되고 나면 또 다른 고난이 우리의 삶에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의 연속의 삶을 살게 하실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인간은요, 목마르지 않으면 물을 찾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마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을 주십니다. 그럼으로써 생명의 물을 찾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일주일을 또 보내면서 우리 아픈 환자들도 있고요, 다음 주에 또 서울에 가서 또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성도도 있고, 저는 도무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만이라도 알게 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왜 암에 걸려야 하고 왜 우리가 이처럼 고통받아야 되는지 목사인 나에게라도 알려주시면 내가 그것을 성도들에게 이해시키고 설명하면서 분명하게 이끌어갈 수 있을 텐데 나조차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일주일 내내 했습니다. 그런데요, 인간은 사실 모름을 안고 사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모르는 것은 모르는 대로 남겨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그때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중환자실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누워있지만 그곳에 누워있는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진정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교회가 세상을 걱정했습니다. 교회에 오면 배고픈 사람들이 밥을 먹었고 글자를 모르는 자들이 교회에 와서 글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세상이 교회를 걱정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믿음의 목적을 제대로 모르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어쩌면 잘 살기 위해 믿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결과는 잘 죽기 위해서 믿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진짜 믿음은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천국에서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잘 죽기 위해서 믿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웰빙을 이야기하지만 교회는 오히려 웰다잉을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죽음을 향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의 잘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올바로 죽기 위한 그런 믿음을 다시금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주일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주님의 세 가지 모습을 신학적으로 우리는 좀 알아야 합니다. 주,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첫 번째 모습은요, 바로 제사장의 모습으로 입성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라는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 끊어진 그 사이를 제사장으로서 기도를 통해서 이어주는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은 예루살렘 성에 제사장의 모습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지자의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라는 표현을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두움들, 내 안에 있는 세상적인 것들을 내쫓기 위해서 선지자적인 모습으로 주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왕의 모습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의 왕으로 오신 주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왕으로 오셨기에 사람들이 환호합니다. 그런데 그 환호는 가짜 환호이며 일시적인 감정일 뿐입니다. 며칠 후 이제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한 그 존재들이 바로 이 환호하던 그 사람들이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죄는요, 인간의 허황된 환호에서 시작됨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쉽게 환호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쉽게 낙심해서도 안 됩니다. 지난번에도 그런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세상에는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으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죠. 나쁜 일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세상적인 일이라면 하나님 앞에는 좋은 일, 나쁜 일이 없습니다. 그냥 이런 일과 저런 일이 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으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 가운데 죄악 가운데 빠져버린 환호하는 백성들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죄의 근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스캇 펙이라는 신학자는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죄의 근원은 영적 무지와 게으름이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영적 무지이며 죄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면서 나는 열심히 산다라고 하지만 세상적인 열심일 뿐 영적인 게으름에 빠지면 우리는 죄의 시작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서 사람들의 환호보다 예수님의 눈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의 눈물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환호하지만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눈물 흘리셨습니다. 평화에 관한 일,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욕심만을 바라볼 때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사람들의 환호가 아니라 예수님의 눈물, 그 눈물을 깨닫는 귀한 종려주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종려주일은요, 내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는 종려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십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사실 많은 설교자들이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 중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입성하시면서 나귀를 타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설교합니다. 너무도 좋은 설교입니다. 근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루살렘에 오기까지의 길이 어떠하셨을까? 이런 궁금증을 좀 가져보았습니다. 우리나라 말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죠. 근데 사실은 아무데로 가도 서울만 가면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 이것은 세상적인 개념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어디를 통해서 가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갈 때까지 그 행적이 참으로 궁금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감람산에 가셨고요. 두 번째로 간 곳이 벳바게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기까지의 첫 번째는 감람산을 들리셨고요. 두 번째는 벳바게라는 곳을 들리셨습니다. 그리고 베다니를 거쳐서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면서 나귀를 타고 겸손하신 모습으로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람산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할 때마다, 기도 제목이 있을 때마다, 아니 평소에 늘 기도하던 곳이 감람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처형당하기 전날 잡혀가셨던 곳이 또 감람산입니다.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장소가 바로 감람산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이 기도의 산이며 자신이 붙잡혔던 산이며 부활하고 승천했던 이 영광의 자리를 거쳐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벳바게라는 그 장소를 거쳐가십니다. 이 벳이라는 것은요, 집이라는 뜻입니다. 벳엘, 하나님의 집이죠. 벳바게라는 것은 설익은 무화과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벳바게, 이것은 설익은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인데요. 왜 이런 지명이 붙었는지 잠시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의 무화과 나무는요, 두 번 열매를 맺는데요. 이월과 삼월에 처음 열매를 맺는데 그때 열매는 먹을 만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설익은 무화과고, 그래서 이월, 삼월에 이 맺힌 열매를 잘 따줘야, 솎아주어야 칠월, 팔월, 구월에 여름에 돼서 아주 맛있는 무화과 나무가 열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월, 삼월에 이 무화과 나무 열매들이 많이 열리거든요. 근데 이것을 솎아내려고 다 따려고 하니까 인건비가 필요합니다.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래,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어차피 우리는 먹지 않을 거니까 이것을 따먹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 벳바게라는 동네에 가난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무화과 나무를 따먹기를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벳바게라는 곳은 설익은 무화과라도 따먹으려고 했던 가난한 자들이 모였던 그런 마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친 곳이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베다니, 벳, 집이고요. 단이라는 것은 가난한 자라는 뜻입니다. 가난한 자의 집이 베다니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 나병 환자들이 집단적으로 살던 곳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저는 예루살렘 입성도 중요하지만 예루살렘이 입성하면서 예수님이 거쳐갔던 그 예수님의 과정이 너무너무도 감동이 되었습니다. 기도의 산을 거쳐서, 처형의 산을 거쳐서, 그리고 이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의 그 길을 걸어왔던 주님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나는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광의 길을, 인정받기를 원하는 길을, 탄탄대로의 길만을 걷기를 원하지는 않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조금이라도 힘들게, 조금이라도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면 참지 못하고 욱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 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려나무를 들고요, 사람들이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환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환호는 진실성이 결여된 환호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진실됨이 결여되면 고통을 낳을 뿐입니다. 부부간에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진실성이 결여된다면 부부간에 갈등만이 남을 뿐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께 환호하던 사람들, 진실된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실된 존재가 있다면 저는 나귀 새끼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예수님을 태우고 힘들고 어려워도 진실된 마음으로 걸어가지 않았을까요? 이런 진실된 마음, 진실된 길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정받는 길을 걷지 마시고 초라하지만 화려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청소년들이요, 아이돌에 환호하잖아요. 아이돌에게 환호하는 그 청소년들의 심리를 심리학자들이 대리영웅 심리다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저렇게 살지 못하니 그런 대리할 수 있는, 만족할 수 있는 어떤 대상이 필요하고 그들을 대리영웅으로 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명석 요즘 뉴스에 다 나오죠. 북한의 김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알면서도 따라가는 이유는 저 그 존재가, 내가 바라보는 존재가 무너지면 나 또한 무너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웅의 길이 아니라 나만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신 내 사명의 길을 진실되고 충성되게 걸어가는 이 종려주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내가 타고 있는 것들을 돌아보는 종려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아멘. 여러분, 왕은요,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현대시대에도 외교, 관행을 보면요, 나라의 대통령이 올 때 가는 길과 그 밑에 뭐 국무총리가 올 때 가는 길과 등급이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 가는 길은요, 왕이 대로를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온 인류의 왕으로 오시면서 나귀를 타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도 우스꽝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저는 그 당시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상상해 보니까요, 개그 콘서트 같아요. 아니, 왕으로 오시면서 어떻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십니까? 너무너무도 우스꽝스러운 초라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교회의 가치는 세상의 기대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교회마저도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가치를 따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품위 있게 사시길 바랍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품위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양복 자랑을 한번 했는데 오늘 가운을 입어가지고 양복 자랑을 못하겠네요. 그때 입었던 삼만 오천 원짜리 양복입니다. 제 바지가 칠천 원짜리, 앞, <laughs> 다 해서 사만 이천 원인데 우리 이혜경 집사님 그 세탁소에 가서 이걸 줄이려 했더니 줄이는 비가 더 나와요. 세탁하는 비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화려하지 않아도요, 품위 있게 살면 됩니다. 비싼 양복 입었다고, 비싼 차 탄다고, 비싼 집에 산다고 의시되기보다 화려하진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으로 품위 있게 사는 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은 뭐냐면, 아, 빌라도란 사람이 갈릴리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를 흘리게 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이제 두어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말씀을 설명하려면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 당시에 빌라도가 있었는데요. 빌라도 하면 우리는 보통 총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빌라도는 행정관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시리아를 다스리던 총독이 유대까지 다스리게 되어 있고요. 그런데 유대 땅을 다 다스리지 못하니 관료를 파견합니다. 그게 행정관이었고 빌라도였습니다. 근데 유대 지방에서는 당연히 파견이 되었으니 총독이라고 불렀을 뿐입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이 빌라도 행정관이요, 그 당시에 진짜 총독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큰 깃발에다가 이 그 당시에 가이사 황제죠. 황제의 얼굴을 딱 새겨가지고 뒤에는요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이사 황제의 환심을 사고, 야, 이 일을 잘하면 내가 행정관에서 이제는 총독으로 승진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이제 가이사의 초상화를 앞세우고 군대와 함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예루살렘 성에 황제, 우상, 이 사람을 드릴 수가 없다라고 그들은 목숨을 걸고 항전하게 됩니다. 그때에 피를 많이 흘리게 되고 결과적으로 빌라도는 이래서는 내 목까지 달아나겠다. 그래서 그것을 포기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왜 이야기를 제가 설명하냐면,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상황 가운데 예루살렘에 입성한다면 적어도요, 군대는 아니더라도 나귀 새끼를 타고 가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그토록 이 총독이 되기 위해서도 그처럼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는데 하나님의 왕으로서, 온 인류의 왕으로서 오신 주님의 모습이 너무 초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역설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 주목받는 게 아닙니다. 화려한 게 아닙니다. 초라하고 힘들고 눈물 흘리는 자들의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자가는 절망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세상에 절망할 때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어요. 세상에서 절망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초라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저희 교회는 그런 청년이 없습니다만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청년들이요, 단칸방에 살면서도 외제차를 모는 청년이 있어요. 야, 참 희한하더라고요. 집에는 못 오게 하는데 차를 타면서 드라이브하면서 좋은 식당에 막 데려가는 거예요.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러분, 어린아이의 일이라는 건 뭐냐면 인정받기 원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어른이 되면 인정받기를 원하는 마음, 그것을 내려놓고 버리고 스톱해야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인정받기 위해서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처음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목소리 내는 때가 언제냐면 아이가 태어나서 응애 할 때래요. 부모에게서 인정받기 원하는 목소리라고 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인간은 인정받기를 노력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어른이 되어서는 그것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인정은 중독입니다. 그래서 이 중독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이야기하는 것, 내가 무엇을 타고 있습니까? 나귀 새끼를 탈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인정받기를 원하는 이 마음을 내려놓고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돌아보는 종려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며 살아오고 있는지 내 일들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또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아멘. 그럼 십구 절에 보면요, 세상이 우리 교회를 보는 시각이 나타나 있습니다. 십구 절 말미에 보면 쓸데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지금 야, 이 정신없는 사람들 봐라. 주일날 하루 쉬는데 등산도 가고 골프도 치고 그럴 시간에 왜 예배드리나. 이게 세상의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어머님 제주에 계신데 못 뵌 지가 한 백만 년은 된 것 같아요. 뭐 언제 찾아가 뵈야지 생각은 합니다만, 찾아가면요, 아들들은 똑같습니다. 목사라고 다르지 않아요. 어머니 보면 저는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저희 아내가 잘 압니다만 입버릇처럼, 입버릇처럼 어머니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어머니 쓸데없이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짜증내요 막. 아마 지금 가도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아들들 그렇지 않습니까? 딸들 그렇지 않아요? 부모님들 보면 괜히 쓸데없는 짓 하는 것 같아요. 그게 또 자식들이 부모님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런데요, 쓸데없는 짓을 하니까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쓸데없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쓸데없음을 쓸데있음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쓸데없는 것 하니 사랑입니다. 쓸데있는 것만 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효율성을 따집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천국의 가치를 찾아가는 존재가 바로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내가 살아가는 지금 상황 속에서 쓸데없는 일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 같아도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것이요, 쓸데없는 것 같아도 선교에 투자하는 것이요, 쓸데없는 일들을 당회와 함께 의논하며 함께 계속 이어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교회의 사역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아, 그렇구나. 쓸데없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을, 쓸데없는 일을 이어갈 때 하나님이 쓸데있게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걸어가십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쓸데없는 일을 우보천리의 마음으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폴 틸리히라는 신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신앙은 존재의 용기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려운 얘기 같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은 존재, 내 존재 자체를 수용하는 것, 그리고 용기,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 삶이 신앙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지금의 상황 속에서 그것을 수용하는 것, 내 존재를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용기 있게 당당하게 쓸데없는 것 같아도 이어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가 한 근원에서 나왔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길, 우리의 길이기도 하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입성은 초라했지만 쓸데없었지만 아무도 걸어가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내가 걸어가는 길은 어떤 길인지 이제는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쓸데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길, 그 길을 걸어가는, 나만이 길을 걸어가는, 나만이 할 수 있는 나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님들, 용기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